전국 여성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국 여성위원장 후보 기호 이 번 서울 중랑갑 국회의원 서영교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새누리당이 가장 두려워한다는 새정치민주연합의 원내대변인입니다. 박근혜 정권을 교체하는 든든한 여성위원회를 만들겠습니다. 총선에서 새누리당을 이기는 당찬 여성위원회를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새정치민주연합 여성들이 행복한 전국 여성위원회를 만들겠습니다. 우리 여성 당원 동지 여러분의 든든한 백이 되겠습니다. 우리 여성 당원 동지 여러분의 화끈한 대변인이 되겠습니다. 기호 이 번 서영교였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전국여성위원회 파이팅!